GM이 저렇게 되도록 문재인 정부는 뭐 했냐라고 공격을 하더라고요.
아, 진짜.
씨발 IMF 때문에 시작된 거라니까.
그리고 그 대부분의 기간은 이명박근혜 기간 동안이었죠.
네.
화가 나서 죽겠어요. 지금 제가 화가 부글부글 끓는데 욕은 못하고 정말 화가 머리 끝까지 지금 올라와 있어요.
그러니까 GM이 간단히 말해서 뭐 기술이나 뭐 일자리라든지 이거 막 투자한 게 아니고 GM 공장을 돌리면서 그냥 계속 수익만 뜯어가는 거죠. 돈 투자하지 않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투자금 회수하고 돈을 얼마큼 벌었으니까 이거 안 돌릴 거야.
예.
뭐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화가 나는 이유는 GM이 한국의 대우를 인수하면서 총 들어가는 금액이 실제 현금이 1조 정도 됩니다. 다 합쳐서. 그런데 지난 대우를 인수하고 GM이 돈 벌어간 게 3조가 넘어요.
현금으로.
예, 현금으로 3조가 넘습니다.
예.
그러면 이 현금 3조만 빼고 나머지는 뭐냐면 지적재산권 어떻게 할 거예요? 온갖 그 특허 상표 이런 거는 좀 천문학적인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게 문을 닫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페어플레이에 좀 어울리지 않습니다. 이게 자본주의 사회에서 페어플레이 얘기한 게 좀 모순이 있었지만 당시에 사실은 M&A 하면서 우리나라 전체 구조를 틀을 바꿨잖아요. 예를 들면 기아가 현대로 넘어갔던 이유도 그것 때문이었죠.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나눠먹기식으로 했었거든요. 근데 그 결과로 대우를 GM에 줬는데 GM이 온갖 기술들을 다 핵심 기술들을 빼가고 그것도 현금으로 3조 빼먹고 이제 와서 하겠다는 겁니다.
예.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를 하면 이게 쌍용 자동차의 복제판인 거예요.
그렇죠.
쌍용 자동차가 중국 상하이 자동차가 쌍용 자동차를 인수해서 일단 기본적인 기술 운영에 대한 노하우를 빨아가고 나서 그거를 인도 마힌드라에 그대로 넘겼잖아요. 인도 마힌드라가 생산 능력 자체와 그 생산 설비의 그 설계 구조 자체를 그대로 다 복제한 다음에 다시 이제 팔려고 할 때쯤 쌍용 파업 사태가 일어났던 거였거든요. 그때가 그러니까 쌍용 내부적으로는 현금과 자산 가치가 계속 마이너스로만 겪었던 거죠. 그러면은 재무제표를 딱 만들어 보면 당연히 실적이 안 좋은 회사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경영 정상화나 경영 합리화라는 명목으로 회사를 매각하겠다고 하는 게 굉장히 상식적으로 보이는 판단이거든요. 요번에 GM도 똑같은 방식인 거예요. 처음에 인수할 때 자신들이 매입한 그 자산들에 대해서 부채를 끼고 본사에서 매입한다는 명목으로 인수한 다음에 GM으로 들어오는 현금 수입들 중에 최소 5천억에서 많게는 8천억을 연초에 먼저 가져갑니다. 그래서 나머지 기간 동안 영업을 하면 열심히 영업해가지고 GM에서 가져간 현금 수익만큼의 영업이익을 달성하면 재무제표상으로는 약간 마이너스가 되든가 안 그러면은 약간 플러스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외형상으로는 GM은 항상 경영 실적이 안 좋은 회사로 계속 이어지는 거죠. 그렇게 어느 순간 GM 본사에서 이렇게 수익성이 좋지 않은 한국 GM을 운영할 필요가 없다라고 판단하면 세계적인 기준으로 보면 굉장히 합리적인 판단인 거예요. 작년 초에 GM의 새로운 그 신임 사장이 왔었거든요. 그 사람이 이전에 있었던 곳이 인도였어요. 인도에서 그 칼잡이로 유명했었거든요. 구조조정하면서 인적 구조조정으로 해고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칼잡이라는 별명이 있었는데, 예, 그 사람이 한국 GM의 신임 사장으로 왔단 말이죠.
전문가예요, 그쵸?
그 사람이 올 때 이미 예정돼 있던 일이었어요. 그래서 GM 내부에서 원래 마시던 커피를 카누를 마시던 걸 맥심으로 바꾸고, 이 삼다수 마시던 걸 뭐 500원짜리 그 싼 생수로 바꾸고 하는 이런 식으로 쥐어짜기 경영을 작년 초부터 계속 했단 말이죠. 이 전초 작업이었던 거죠. 그래서 그 지금까지 한국 GM에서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R&D 부서가 제일 경쟁력이 좋아요. 그러니까 R&D 부서에 대한 투자는 한 푼도 줄인 게 없는데 나머지 생산 시설에 대해서는 한 푼도 투자를 안 한 거죠, 지금까지. 현금만 뽑아가고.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FTA 재협상, 한미 FTA 재협상하고 그다음에 지금 북핵 문제 해결과 관련해서 GM이 사전에 지금 미국 정부하고 짜고 구조조정을 들어가기 위한 사전 한국의 노동조합이 굉장히 거세잖아요. 이거를 무마시킬 목적으로 지금 구조조정 수작이 아닌가라는 게 지금 의혹으로 남고 있는데 지금 GM은 아마 제가 볼 때는 완전히 철수는 하지 않을 거다. 왜 그러냐면 지금 자동화를 도입하기 위해서 노동자들을 해고하는 수순까지 협박을 하고 5월에 지금 공장을 폐쇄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지금 여기에 대해서 사실은 10,000개의 협력업체가 망하니 어쩌니 이제 개 소리를 지금 막 떠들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상 제가 볼 때는 자동화 수순으로 가지 않는가. 자동차 공장들이 사실 자동화를 도입하고 싶어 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사실은 그쪽으로 가서 이것마저도 한국 정부가 추가 비용을 요구하고 구조조정의 비용, 소요되는 비용들을 요구하고 그 비용으로 오히려 해고자들을 자르고 자동화로 정책을 전환하는 게 아닌가라는 의혹이 좀 남고 있고요. 어쨌든 지금 제가 볼 때는 우리 한국 정부에 지금 자금을 지원 요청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정상적인 방식으로 안 하고 지금 공중전으로 지금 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2,000명 자르기 싫으면 5,000억 내놔라 이렇게 지금 협박하고 있다는 건데, 근데 이게 전반적으로 GM이 너무 무례하고 최근에 어쨌든 트럼프의 한미 FTA 재협상과 관련해서 굉장히 이게 맞물려 있어서 자칫 잘못하면 GM한테 말려서 오히려 끽소리도 못하고 좀 넘겨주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이게 정부 관계자가 이 이야기를 듣는다면 꼭 명심해 줬으면 하는 게 한국 GM은 절대 철수 안 합니다.
예, 예. 제 얘기가 그 얘기예요. 예.
왜냐면은 전 세계에 GM R&D 센터가 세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곳이 한국이거든요. 3년치 R&D, 한국 R&D 예산 3년치 예산으로 나머지 한 군데 예산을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 정도로 한국 R&D 센터가 ROI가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R&D 센터는 생산 공장과 같이 맞물려 있지 않으면 R&D 효율이 떨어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GM이 한국 R&D 센터를 절대 포기할 수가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한국 GM이 이게 뭐 우리한테 이런 식으로 군산 공장을 폐쇄하면서 협박은 가능하지만 결국에 아쉬운 건 GM이거든요. 그래서 GM에 끌려다닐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의혹은 어쨌든 회계부정과 관련해서 지금 금감원이 냄새를 맡고 있는 건데 그것과 관련해서 또 빅딜설이 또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우리 말씀하신 대로 저는 이번만큼은 GM의 버르장머리를 좀 확실하게 고쳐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에요.
그 부분이 약간 좀 어려운 부분이 사실 없잖아 있어요. 이게 좀 더 넓게 봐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GM이 원래 디트로이트가 고향이잖아요. 그런데 얼마 전에 트럼프가 GM을 디트로이트로 돌아오도록 하겠다라고 딱 못 박아버렸어요. 그런 상황에서 지금 GM이 한국에서 군산 공장을 경영난 때문에 폐쇄하겠다. 그리고 한국에서 철수할 수도 있어. 자금 지원 안 해주면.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돈 빼먹으려고. 네.
네, 정부 지원으로 인해서 자금 경영난을 조금 해소해보겠다라는 의도예요. GM의 의도는. 그런 의도를 갖고 있는데 문제는 군산 공장을 올해 5월에 폐쇄하는 거로 결정을 내렸는데 GM의 그 경영 구조 자체를 보면 군산 공장이 가장 생산성이 낮은 공장인 건 맞아요. 20%밖에 가동률이 안 된다고 하니까 이거는 뭐 문 닫아야 될 정도의 심각한 공장인 건 맞는데 문제는 이게 시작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죠? 부평 공장이 있어요, 인천에. 전 세계적인 GM 공장 중에서 가장 효율성이 좋다고 하는 인천 부평 공장을 못 버린다? 아니요, 버릴 수 있다고 봐요, 저는. 왜냐하면 미국으로 돌아가는 트럼프와의 협상에 의해서 과감하게 버릴 수도 있어요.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뽑아먹은 거 다 뽑아먹었다고 생각하면 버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예측했기 때문에 IMF 당시에 GM 대우가 망가져서 부도가 났을 때 인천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어요. 인천 시민 펀드를 만들어서 대우를 인수하자라는 운동이 있었는데 거기까지 가지를 못했어요. 얘기만 나오다가 말고. 그러면 저는 이런 제안을 하고 싶어요. 제가 보기엔 GM이 철수하는 것은 시기의 문제다라고 보거든요. 그렇다고 봤을 때 부평공장과 군산공장을 그냥 팽개쳐버릴 거냐? 저는 거기에서 시민들의 힘을 믿고 국민들의 힘을 믿고 국민기업으로 다시금 태어날 수 있도록 대우를 한번 살려보는 것도 구체적인 방법을 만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확실하게 이제 우리는 GM이 먹튀 자본이 될 거냐 말 거냐인데 제가 볼 때는 우리 명종님이 말하는 일부 아까 전자 얘기한 게 핵심이라고 봐요. 뭐냐면 GM이 경영난에 시달리고 있는 비용들을 한국으로 전가하면 제가 볼 때는 아까 말한 대로 떠나진 않아요. 떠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회계에 지금 얘기가 나온 게 3조 원 정도 지금 부채에 쌓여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원래 돈은 원래 미국으로 가져갔고 지금 3조는 나머지에 있는 돈으로 자기들이 그동안에 벌었던 3조로 갚으면 되는데 이 돈을 갚으면 적자니까 이걸 한국 정부에 전가하거나 또는 감면해달라고 요구하는 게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볼 땐 트럼프가 거기에 협박을 한 거고 지금 한국 정부나 일부 한국 언론들 자유한국당 같은 새끼들이 여기에 협작을 해서 지금 혈세를 빼먹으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다시는 한국에서 먹튀 자본이 생기지 않도록 이번에 그냥 싹쓸이 해버려야 된다. 제대로 감사하고 제대로 세금 내게 하고 그냥 트럼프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한국 정부에. 우리도 그렇게 하자. 나갈 때면 나가라. 그럼 아까 말한 대로 국민기업으로 만들자 다시. 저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절대 GM한테 혈세로 지원하거나 또는 뭐 3조 원의 부채를 또 감면해주거나 이런 개 같은 짓은 안 했습니다.